뭐 예를 들어서 지금 저항이 일정한 상황이라고 칠게요. 그럼 저항이 일정한 상황이면, 전압, 전류, 아이고, 전류 이렇게 있잖아요.
네.
그럼 저항 일정할 때 전압하고 전류는 비례하잖아요. 근데 이 상황에서, 그 다 반대 상황에서,
음.
전압이 일정해요. 그럼 뭐, 저항, 전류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반비례해요. 아, 근데 그, 어, 전압, 전류, 괜히 그랬나?
어,
전류 이렇게 있잖아요. 그 그래프가 이렇게 있으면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잖아요. 그럼 얘는
네.